여러분 안녕하세요, 소피아입니다. 오늘은 어머 제가요 액괴를 만들 건데요. 이거를 지금 잠시만요. 소리가 좀 크게 들리시죠? 제가 자, 오늘 액괴를 만들 건데요. 액괴를 다 만들면 이거 야, 다 달라붙었잖아. 몰라. 이렇게 돼요, 대충. 예. 자, 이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<laughs> 자, 먼저 준비물을 알아볼까요? 준비물은 이 물이 필요해요. 물이 필요하고, 에이, 한 2편은 많을 것 같아요. 자, 아이클레이가 필요합니다. 그리고 소다, 이거, 그리고 물풀. 제가 물풀이 조금밖에 없는 관계로 진짜 액괴를 조금 만들 거예요. 자, 일단 먼저 통에다가 물을 한 요 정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아이클레이 이거 좀 딱딱해졌다. 딱딱해지면 요 정도 아니다. 요 정도를 넣어주세요. 아, 물 조금만 더 넣자. 아, 물풀 다 쓸 것 같은데. 만약에 이거 물풀 다 쓰고 없으면은 이거, 아, 맞다. 이건 착풀이에요. 착풀. 좋은 풀보다 착풀이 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안 되면은 이 물풀로 해야 되죠? 이거 진짜 안 되는데. 되긴 되는데, 일단 이렇게 거의 잘 오므려줍니다. 오므리고 올게요. 안녕. 아, 여러분, 어떡하죠? 제가 일이 있어가지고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조금 이따 다시 올릴게요. 알겠죠? 알겠죠? 꼭 약속해! 오늘 아니면 내일 올릴게요. 이 편을. 아, 오늘 올릴 것 같아요. 아마도. 아, 일이 있어가지고. 그러면 나중에 다시 뵈도록 하죠. 안녕. 아, 너무 짧았나? 죄송해요.